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조선인민군은 티 삼십사 전차를 앞세워 국사포로 엄호하는 방식의 전격전으로 남침을 기습적으로 시작했다. 전차의 우세는 한국군 내의 공포감을 불러일으켰다. 한국군 육군 대령인 안병범은 전쟁이 발발한 지 불과 삼 일 만에 서울이 북한군에게 함락되자 인왕산에서 국군 낙오병들을 규합하여 유격전을 펼쳤다. 서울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안병범 대령은 다른 전투에서 싸우고 있을 장교인 아들에게 유서를 남기고 인왕산 토굴에서 칼로 자결했다. 적과 싸워 국토를 지키지 못하는 자는 죽어 마땅하다. 너는 적을 물리치고 국가 건설의 기둥이 되어 의미를 다해야 한다. 안병범 대령의 두 동생도 한국전쟁에 참전하여 전사했다. 셋째 아들은 육사 출신으로 넷째 아들은 학도병으로 참전했다. 안병범 대령은 대한제국의 마지막 무관생도였으며 일제강점기에는 일왕의 충성스러운 대좌로 활동했다. 마지막에는 대한민국 국군 대령으로서 한국전쟁에서 소임을 다하지 못한 죄책감으로 자결했다. 안병범 대령은 한국전쟁의 군인으로서 현충원에 안장되었지만 친일인명사전에는 반민족 행위자로 등재되었다.